하나님께 주신 말씀 민수기 삼십오 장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오십육 쪽입니다. 민수기 삼십오 장 일 절부터 팔 절입니다. 삼십오 장 일 절부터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들의 들은 성벽에서부터 사방, 사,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천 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밖 동쪽으로 이천 규빗, 남쪽으로 이천 규빗, 서쪽으로 이천 규빗, 북쪽으로 이천 규빗을 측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의 들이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여섯 성읍이요 그 외에 사십이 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사십팔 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서 예배자로 부르신 거룩하고 복된 날, 참된 믿음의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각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기 위한 과정이 쭉 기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우선은 요단강을 건너야 되고, 요단강을 건넌 그들은 전쟁에 임해야 하였고, 그 전쟁을 승리로 끝내고 난 이후에 주어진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을 각 지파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는 과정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은 지금 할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그들에게 그렇게 하실 것이다 라고 보여주고 계신 것이고 약속해 주고 계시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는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될까 안 될까 염려하고 의심하고 불안해하지 마시고 믿음의 담대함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제 각 지파의 지휘관들까지 어제 말씀을 주셨고 오늘 다시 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인데요. 오늘 일 절 보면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이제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 상황입니다. 아직 들어가진 않았지만 그들의 눈에 계속 그 땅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인데 또다시 이제 모세에게 말씀을 하시죠. 이 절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명령은 그대로 해야 됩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은 우리가 명령으로 받아야 된다라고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말씀을 들을 때 이것을 어떤 요청이나 권유, 설득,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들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요청하시고 또 권유하시고 설득하시는 것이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한마디로 표현하면 명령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명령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한다라는 것인데요. 오늘 역시 그들에게 명령을 하게 하시는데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아직 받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미 받은 것처럼 말씀을 하시죠. 그 말씀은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주실 것이기 때문에 받은 걸로 생각하고 그 뒤에 무엇까지 해야 되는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까지 하나님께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시다라는 거죠. 우리는 그렇죠. 아직 가지도 않았는데, 아직 싸워보지도 않았는데, 아직 그 땅을 나눈 것도 아닌데 뭘 이것까지 말씀을 하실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뜻은 여기까지 이미 진행이 됐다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믿고 순종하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무 생각 없이 일을 벌이시는 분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정확하고 분명한 뜻과 계획하심이 있다라는 걸 우리가 믿는다면 오늘 나에게 어떤 명령이 주어지든지 우리는 순종할 수 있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그 확신이 없으니까 순종하지 못하고 의심하게 되고 불안해하게 되고 결국은 불순종하게 되더라는 거죠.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각 지파별로 지휘관들을 뽑았고 그들이 이제 전쟁에 나가서 싸우게 되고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게 될 것인데 문제는 레위 지파입니다. 레위 지파는 땅을 주지 않으신다라는 거죠.
그럼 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각 지파별로 흩어져서 살아야 됩니다. 레위인은 다른 지파들처럼 한 곳에 모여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각 지파에 나뉘어져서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져 살아야 될 사명을 받았다라는 거죠. 레위인이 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기들의 순번이 되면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서 예배드리는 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그들이 살고 있는 땅에서 구별된 사람들의 삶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구별된 삶을 보여주어야 그들이 보고 따라갈 믿음의 표지판이 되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사명을 받았다라는 거죠. 우선은 목회자인 저에게 주신 사명이죠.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지, 어떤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되어야 될지를 제가 먼저 본이 되어져야 되고, 여러분들이 그 믿음을 함께 걸어가면서 세상에 나아가서 실족한 이들에게, 또 믿지 않는 자들에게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하나님의 자녀의 본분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보여주어야 되는 사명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리고 다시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하나님의 증인들이, 복음의 증거자들이 되어져야 된다라는 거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러셨어요. 빛이 한 곳에 모여 있는 것이 아니라 어둠이 있는 곳에 찾아가야 되고 그곳을 밝혀야 되죠. 소금이라 그러셨습니다. 소금을 간을 하는데, 음식에 간을 하는데 뭉텅이로 집어넣고 내버려 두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잘 섞어줘야 되죠. 우리가 세상에 살지만 세상과 동화되는 게 아니라, 세상 같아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성도의 본분을 지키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들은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레위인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은 성읍을 주고 그 성읍 밖으로 동서남북으로 이천 규빗씩 그들의 땅, 그들에게 땅을 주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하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레위인이라고 만나를 계속 주신 게 아니라는 거죠. 땅의 것을 먹고 살게 하십니다. 그러나 그들의 먹을 것을 누가 책임지게 하셨나? 그 지파에서 책임지게 하셨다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육 절 보게 되면 너희가 레위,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여섯 성읍, 그 외에 사십이 성읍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도피성이 나오죠.
살인할 의도가 없었는데 어떤 사고로 인해서 사람이 죽게 되는 일이 발생했을 때 이들이 피하여 목숨을 구할 수 있는 성읍을 마련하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요단강 동쪽과 서쪽에 여섯 개의 도피성으로 정해 주시게 되고 그 외 사십이 개의 성읍을 레위인이 거할 성읍으로 만들어 주셨다는 거죠. 도피성에도 레위인들이 삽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게 될 이 가나안 땅 전역에 레위인들이 흩어져 살게 되어, 되고, 되, 살게 되고 그곳에서 이제 레위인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셨다라는 것인데요. 팔 절 보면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의, 너희가 성읍을 줄 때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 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셔요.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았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적게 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거죠. 많이 받았을 때에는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 더 크고 내가 감당해야 될 헌신의 무게가 훨씬 더 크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요, 똑같이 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똑같이 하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아무개는 별로 일도 안 하는데 왜 나는 더 많이 하는 것 같고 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두 가지입니다. 나에게 더 큰 믿음을 주신 것이고 나에게 더 큰 재능을 주셨다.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면 감사하다라는 거죠. 나에게 더 많은 재능을 주셨으니까 내가 더 많이 일하는 것이고, 재능은 별로 이렇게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내가 더 일하는 경우에는 나에게 믿음을 더 주셔서 내가 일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은 불평할 것이 아니라 감사할 것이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사명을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더 많이 일한다는 것, 더 많이 헌신한다는 것, 그것은요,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이라는 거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을 지켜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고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게 된다면 우리도 얼마나 불평할 게 많겠습니까? 그러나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축복을 감사하며 더욱더 헌신하고 충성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귀한 사명자로 불러주시어서 각자에게 맡겨진 그 사명의 자리에서 그 사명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었사오니 더욱더 충성되고 헌신된 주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성전에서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믿음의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주신 말씀 붙잡고 세상에 나아가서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사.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에 감사할 수 있는 믿음 가지게 하시고 주신 것이 감사하여 더욱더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헌신할 수 있는 주님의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거룩하고 복된 날 온전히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충성하는 주님의 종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 예배드리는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생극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우리 생극교회 모든 성도들이 주님 주신 사명을 위하여 한 마음 한 뜻으로 헌신하고 충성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 충성되이 감당하겠습니다. 주님의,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일꾼들이 되겠습니다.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